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은 너무 일찍 사지 말아랍니다. 보조지표들을 켜보면 분명 반등은 매물대 근처에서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은 매물대가 가장 많았던 구간이 이 41K 구간인데, 이 자리를 기다리려면 분명히 세력들이 그렇게 쉽게 기회를 주지 않을 거기 때문에 매물대를 굳이 켜서 보지 않더라도 지지와 저항이 많았던 구간을 살펴보면 됩니다. 지지와 저항이 많았다는 것은 그만큼 거래가 많았다는 것이고, 거래가 많았다는 것은 그곳에서 매수나 매도가 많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매물대가 있던 자리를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 자리를 유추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이런 구간이겠죠. 이런 구간들이 44K 부근과 그 다음 매물대가 이 42에서 41K 부근이 될 텐데, 공격적인 분들은 보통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잠깐 반등을 먹고 나오기는 합니다. 저는 만약에 매수를 받으면 여기에서는 구매하지 않을 거고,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저는 그냥 보내주겠습니다. 이거 저는 반등 못 먹었다 생각하고 보내줄 거고, 하지만 반등이 이런 자리까지 온다고 하면 이 자리에서는 한번 매수를 받아볼게요. 이 자리에서는 한번 매수를 해볼 생각이고, 굳이 저희가 앞장서서 살 필요는 없거든요. 차분히 지켜보다가 남들 물리는 거 보고 남들이 왜 자꾸 떨어지냐, 이제 너무 힘들다, 손절할까 고민할 때 충분히 늦지 않을 거거든요.